여러분, 집 앞에 있는 동네 슈퍼마켓 있잖아요. 맨날 보는 그 평범한 가게. 근데 여기에 50조 원짜리 기회가 숨어 있다면 좀 믿어지시나요? 오늘은 바로 그 기회를 발견하고 거대한 유통산업의 판도를 바꾼 한 스타트업, 미스터 아빠의 이야기를 아주 흥미롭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50조 원. 0이 도대체 몇 개죠? 이게 바로 대기업들은 그냥 에이, 저긴 돈 안 돼 하고 외면하는 동안 우리 동네 슈퍼마켓들이 조용히 만들어내고 있던 시장의 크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한 대기업 출신 인재가 바로 이 엄청난 잠재력을 보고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흔히들 혁신하면 실리콘밸리 차고 이런 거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의 시작은 그런 곳이 아니었어요. 바로 한국 최대 유통기업, 그 심장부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서준열 대표가 있었죠.
GS리테일에서 무려 12년. 이 정도면 거대 유통 시스템의 속사정을 정말 뼛속까지 들여다본 거나 마찬가지죠. 겉으로 보기엔 정말 완벽하게 돌아가는 것 같았지만 그 안에서 그는 본 겁니다. 비효율, 불합리함, 그리고 이걸 뒤집어 말하면 바로 엄청난 기회였던 거죠. 그가 본 문제점들이 뭐였냐면요. 일단 농산물 가격이 무슨 주식처럼 널뛰기를 하는 거예요. 예측이 안 돼요. 근데 더 황당한 건 모든 결정이 데이터가 아니라 그냥 감으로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거죠. 아, 올해는 배추가 잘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이요. 이러니까 누가 진짜 돈을 버는지 누가 손해를 보는지 아무도 모르는 정말 안갯속 같은 불투명한 시장이었던 겁니다. 결국 농민은 제값 못 받고 소비자는 비싸게 사고요.
근데 진짜 그가 움직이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요, 이런 사업적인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인간적인 순간이었어요. 어느 날 자기보다 나이도 별로 많지 않은 선배가 갑자기 해고 통보를 받는 걸 본 거예요. 그 순간 딱 깨달은 거죠. 아, 저게 내 미래일 수도 있겠구나. 더 이상 남이 만들어준 길을 갈 게 아니라 내 길은 내가 직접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결심하게 된 겁니다.
자, 그렇게 업계 지식으로 단단히 무장하고 2020년에 야심차게 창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타트업의 현실 정말 만만치 않죠? 그의 첫 번째 도전은 아주 빠르고 또 뼈아픈 실패로 돌아가고 맙니다. 그의 첫 아이디어는 이거였어요. 대기업들이 신경 안 쓰는 우리 고향 지역에 내가 직접 신선식품 새벽 배송 서비스를 하자. B2C, 그러니까 소비자 직접 판매 모델이었죠. 계획도 그럴듯하고 다들 와, 이거 되겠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이 사업 모델이 돈이 안 된다는 걸 깨닫는 데까지 딱 2달 걸렸습니다. 단 2달 만에 데이터가 이 길은 아닙니다 하고 명확하게 보여준 거죠.
보통 이러면 좌절하고 포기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그는 달랐습니다. 여기서 스타트업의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피벗을 실행합니다. 피벗.
이건 그냥 방향 바꾸기가 아니에요. 실패를 빠르게 인정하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완전히 다른 길로 단호하게 전환하는 것. 이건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강하다는 증거죠.
그리고 이 빠르고 현명한 피벗이 그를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이끌었습니다. 피 터지게 경쟁하던 소비자 시장에서 벗어나서 거의 모든 사람이 그냥 지나치고 있던 거대한 기회의 땅으로 말이죠.
그가 데이터를 파고들면서 뭘 발견했냐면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이었습니다. 자, 보세요. 모두가 대기업 슈퍼마켓, SSM에만 주목할 때 있죠. 근데 우리가 흔히 보는 그냥 동네 슈퍼, 개인 슈퍼 있잖아요. 이 시장 규모가 대기업의 무려 10배였던 겁니다. 5조 원 대 50조 원. 와, 50조 원짜리 거인이 그냥 우리 동네에 숨어 있었던 거예요. 바로 여기였습니다. 기회는. 이렇게나 거대한 시장인데 아무도 이분들의 진짜 고민을 제대로 해결해주지 않고 있었던 거죠. 동네 슈퍼 사장님들의 가장 큰 고민이 뭐였을까요? 바로 매일매일 손님을 가게로 끌어들일 수 있는 신선한 농산물을 안정적으로 그리고 편하게 구해오는 거였습니다. 이게 제일 힘들었던 거예요. 자, 그럼 미스터 아빠는 이 아주 명확하고도 어려운 문제를 과연 어떻게 풀었을까요? 비결은요, 기존의 유통 방식을 그냥 개선한 게 아니라 아예 판을 뒤집어 버리는 거였습니다. 미스터 아빠의 방식 정말 스마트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째, 각 동네 슈퍼의 과거 판매 데이터를 싹 긁어 모아서 내일 뭐가 얼마나 팔릴지 AI로 정확하게 예측합니다. 둘째, 그 예측된 물량만큼만 멀리 갈 필요 없이 바로 그 지역 농가에서 신선한 상품을 조달해요. 셋째, 이걸 소비자들이 집어가기 편하게 작은 단위로 미리 다 포장까지 해놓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판매 준비가 끝난 상품을 다음날 아침 사장님이 가게 문 열기 전에 딱 맞춰서 배송해주는 거죠. 핵심, 눈치채셨나요? 바로 모든 걸 지역 안에서 끝낸다는 거, 로컬 투 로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기존 방식은 산지에서 수확한 걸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서울 가락시장 같은 중앙물류센터로 보냈다가 그걸 다시 동네 슈퍼로 가져오는 식이었잖아요. 시간, 비용, 신선도 다 손해죠. 이걸 그냥 동네 안에서 다 해결해 버린 겁니다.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자, 근데 모델이 아무리 좋아도 이걸 전국으로 확장하지 못하면 그냥 동네 맛집으로 끝나는 거잖아요. 미스터 아빠의 진짜 천재성은 바로 이 확장 방식에 있었습니다.
미스터 아빠가 내린 결정 중에 가장 영리했다고 보는 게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는다. 보통 유통사업하려면 어떻게 해요? 트럭 사야죠? 큰 창고 지어야죠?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미스터 아빠는 트럭 한 대, 창고 한 평도 직접 사거나 짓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존에 있던 자원들을 연결하는 방식을 택한 거죠. 이러니까 몸이 엄청나게 가벼워져서 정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했냐고요? 지역마다 이미 있는 배송회사들이랑 파트너를 맺고요. 농협 창고나 개인 시설 중에 비어있는 공간을 빌려서 썼습니다. 심지어 지방정부랑 협력해서 지원을 받기도 하고요. 한마디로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게 아니라 이미 흩어져 있던 유를 기가 막히게 연결해서 네트워크를 만든 거죠.
이런 혁신적인 여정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의 비전은 동네 슈퍼마켓이라는 시작점을 넘어서 훨씬 더 넓은 세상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430억 원. 이게 사업 시작한 지 불과 4년 만에 달성한 매출입니다. 더 대단한 건 이익률이 정말 박하기로 유명한 이 농산물 유통업에서 흑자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수익성을 확보한 겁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면 그들의 성장 속도가 정말 한눈에 들어오죠. 2020년 B2C 모델로 시작했다가 두 달 만에 아, 이거 아니다 싶어서 바로 동네 슈퍼를 공략하는 B2B로 피벗했고요. 그게 신의 한 수였죠. 불과 3년 만에 흑자 전환하고 전국으로 서비스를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식당 식자재 공급은 물론이고 몽골 같은 해외 시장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동네 슈퍼 사장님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시작했잖아요. 근데 이 문제를 완벽하게 풀어내니까 완전히 새로운 기회들이 막 열리는 겁니다. 이 강력한 local to local 플랫폼을 이제는 식당 식자재 공급에도 적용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K농산물을 전 세계에 수출하는 허브로까지 키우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미스터 아빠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어쩌면 가장 위대한 혁신이라는 건 세상에 없던 무언가를 번쩍 하고 발명하는 게 아닐지도 모른다는 거죠. 대신 우리가 매일같이 그냥 지나치는, 어쩌면 좀 지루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평범한 산업들 속에 숨어있는 오래된 문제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들여다보는 것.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주변에는 또 어떤 50조 원짜리 기회가 숨어 있을까요?